완벽하고 좋고 좋고. 주문 받고 그린 플래닛 버거.
나이또 나이또?
그린 플래닛 버거가 뭐더라? 아...
뿌직뿌직.
<laughs> 뿌직뿌직. 초딩이냐고. <laughs> 뿌직뿌직.
뿌직뿌직.
<laughs> 손님 듣고 있는데. <laughs> 바로 앞에서 뿌직뿌직.
손님 뿌직뿌직 버거 나왔습니다.
<laughs> 아이씨, 아니라고! 그런 버거 없다고! 오해한다!
똥 키키.
가게 망한다! 아이, 미쳤어, 미쳤어!
오호. 그렇다면 제가 버거를 만들겠습니다. 버거랑 빨랑 만들고
튀기, 노바콜라 없고.
케첩으로
좋고, 좋고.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만들어 놓고. <laughs> 아니, 뭐 하는데? 아, 똥이냐고! 아이, 그 빨간색으로 똥 그리면 안 된다고.
똥 키키.
좀 그렇다고.
<laughs> 옆에 날파리 <laughs>
아이씨! 미치겠네.
여기 나왔습니다.
저거 비건 갤럭시 버거도 하셔.
네, 제가 할게요.
오케이. 아이씨.
<laughs>
환장하네. 뭐 흐아야. 뭘 잘했다고 흐아호야.
다음에 머스타드지?
아이씨.
똥!
돼지 감자. 아이씨. 이거랑 빅 갤럭시 버거.
양파 두 개,
양상추.
토마토, 오,
빅 갤럭시 버거는 여기에다가 어, 치즈 들어갔던 것 같고,
됐다.
그 다음에 여기다 하나 더 넣고 머스타드로 뿌직. 어.
어, 어, 뿌직, 뿌직했다!
<laughs>
<laughs> 뿌직했다! 템템버리가 뿌직이래!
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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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예, 잠깐 잠깐. 어휴, 어휴, 어휴. 안돼! 어, 맨몸으로 나갔어.
어?
어휴, 어휴. 어, 감튀가 저 벗겨져 나갈 뻔했네. 빅버거 부탁해요.
빅버거 제가 하겠습니다.
네.
패티, 웰던 패티 하나.
그리고 하고. 좋아, 좋아, 좋아.
이거랑 머스타드에 똥.
좋아, 좋아, 좋아. 다음 손님, 자자.
웰던
간단한 버거. 오케이, 오케이.
토마토 세 개, 시금치 하나, 양파 하나.
간단한 버거, 패티 두 개. 와, 패티 진짜 많이 쓴다. 오늘따라 많이 팔리네.
인정?
이렇게 하고, 할라피뇨 두 개.
휴, 됐다.
어.
자, 손님 나가세요.
이렇게 하고.
예.
<laughs> 나가세요는 좀. <laughs> 좀만 더 친절하게 안 될까, 마마 부점장?
손님, 하트 별표 나가세요. 하트 물결표 별표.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아니, 아니. <laughs> 그거 붙인다고 상냥한 말이 되는 게 아닌데.
<laughs>
어라라.
가세요라 하트 하트.